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 현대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에이더블유 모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이 국내에서는 가장 뭐 선호도가 높은 세단이죠. 색상은 지금 블랙이고요. 지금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 팔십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대형 세단 치고는 굉장히 좋습니다. 에이더블유 터보 모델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력수는 삼백사 마력 정도고요. 지금 고속도로 연비가 대략 한 십사, 리터당 십사 정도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알고 있습니다. 어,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뭐, 저, 럭셔리 브랜드니까 차 안에 실내 공간이든 외관 디자인들이 다 고급스럽게 잘 빠진 모델이고, 안정성 부분에도 상당히 고급차이기 때문에 안전사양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실내 보시면은 지금 옛날처럼 뭐 우드 나무 느낌 나는 그런 건 없고, 전부 이제 메탈이랑 블-, 블랙 요 플라스틱 재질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조금 고급스럽고 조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라고나 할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지금 기어 변속하는 부분은 이렇게 다이얼 동그란 조그 셔틀이죠. 옛날 조그 다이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식으로 해가지고 미, 미션을 변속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후진을 하시거나 전진을 하시거나 편리합니다. 미션 같은 경우에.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디지털 계기판하고 아날로그 계기판하고 같이 겸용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이제 스마트 키가 지금 없다고 안내 메시지가 뜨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요 디스플레이가 엄청 깁니다. 와이드 디스플레이고요. 어, 조수석에 지금 walk-in 시트도 있고, 그 다음에 공조기 지금 버튼 보시면은 디지털로 해가지고 이렇게 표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세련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어, 메뉴 버튼하고 요거는 내비게이션 화면이죠. 디스플레이 쪽에 이제 화면을 움직이거나 뭐 선택할 수 있는 요것도 조그 다이얼식입니다. 요렇게 뭐 돌려서 이렇게 운전자가 운전을 하면서도 쉽게 메뉴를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뒤 공간도 대형 세단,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뒤 공간도 아주 여유롭고요. 이 휠베이스가 삼천이 조금 넘습니다. 삼천이 조금 넘고, 뭐 독일 삼 사, 뭐 비엠, 벤츠, 아우디 이런 차량들이랑 실내 공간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넓은 공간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저 조수석까지 문을 여니까 메모리 시트 작동처럼 운전자가 쉽게 탑승하고 내릴 수 있도록 움직이네요. 예. 뒷좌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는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뭐 상위 트림으로 가시면은 뒷좌석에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긴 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스탠다드한 모델이라서 운전자 위주로 이렇게 옵션들이 되어져 있습니다. 구석에서 문 잠그고 열고 대형 세단인 만큼 그런 버튼들은 다 있습니다. 차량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요. 지금 키로수가 아까 마일리지가 이만 오천 킬로 정도 탄 걸로 확인했는데, 보증기간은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오 년에 십만까지 보증기간이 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주행거리가 이만 오천오백구십구 킬로. 예, 뭐요. 본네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에 덮개가 터보라고 적혀져 있죠. 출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뭐 완전 스포츠카처럼 이렇게 능동적으로 막 움직이고 이런 거는 아니지만은 고급 세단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힘은 충분히 이제 끌어내고 있는 상태고요. 터보 차저 때문에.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 운전자 편의 사양이죠. 요런 거라든지 그릴도 크롬으로 밑에 반바 쪽 크롬하고 엄청 예쁘네요. 차가 디자인이 정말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엔진 소리도 조용하죠.
지금 주행거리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신차, 새 차처럼 그렇습니다. 신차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실내 공간도 가죽 뭐 엉덩이 부분은 눌림이라든지 나파가죽 아마 들어갈 건데 그런 것도 없고 차 깨끗합니다. 지금 실내 광, 실내 세차도 되어 있고 외관은 또 광택까지 다 되어 있고요. 저희 매매상사에서 입고된 차량만 광고하고 있기 때문에 판매되고 나면 이, 똑같은 차는 없습니다. 뭐 광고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언제든지 빨리 연락을 주십시오. 팔리고 나면 동일한 매물은 없기 때문에. 가격은 제가 조금 있다가 영상 편집하면서 배너에다가 제가 가격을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 다 있고요. 삼각대, 그 다음에 응급처치 키까지 다 있습니다. 견인고리도 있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뒷트렁크 그물, 그물인데 요거를 설치를 해서 여기다가 뭐 조그만한 박스라도 놓으시거나 이러면은 움직이지 않도록 저 그물로 해가지고 고정시키는 거고요. 전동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있고요. 보시면은 사 더블유 사륜구동이죠. 요게 이제 능동형이래 가지고 길이 비포장길이나 도로 상황에 따라서 앞과 뒤 이 타이어에 이제 힘 배분을 조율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운전자가 조금 더 안전하면서 조금 뭐 차체에 손상을 덜 주는 그런 운전 방법으로 자동으로 이제 컴퓨터가 힘을 배분을 하는 거죠. 타이어 상태도 어, 예, 트레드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거의 뒷타이어는 거의 새 거고요. 앞 타이어, 앞 타이어가 한 팔십 퍼센트 되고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한 구십 퍼센트 되겠네요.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저 뒷타이어 같은 경우 타이어도 완전 새 거네요. 새 제품이고 오토 스탑 기능 여기 보시면은 실내 한번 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운전석에서 조율을 할 수 있는, 조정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뭐 내비게이션하고 전화 연결해서 블루투스 기능도 되고요. 폰 프로젝션, 휴대폰 연결해가 휴대폰 화면을 여기 화면에다가 이제 띄우는 거죠. 음성 메모, 어, 지도 찾거나 뭐 여러가지, 요거는 그 밑에 일반적인 뭐 그랜저 아반떼에도 포함이 되는 기능이지만 음성으로 모든 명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창문 내려달라 이런 것도 음성으로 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조장치, 요건 에어컨, 발렛 모드 기능이 이제 자동 주차 시스템이죠. 그런 거 하고, 여기 보시면 디엠비, 라디오, 뭐 미디어, 계정, 계정 연동해 가지고 이제 서비스 받을 수 있는 거. 결제만 하시면 지니 뮤직, 멜론, 뭐 파팡오토, 뭐 여러가지 시네마, 영화까지도 볼 수 있네요. 결, 결제가 필요한 유료 상품일 겁니다 아마. 후석 취침 모드, 차 안에서 이제 잠시 휴식을 취하거나 이랍니다. 요거 한번 눌러볼까요? 저도 아직 사용은 안 해봤는데, 어, 후석 취침 모드 설정 시 전좌석에서 사운드가 제공됩니다. 또한 전석의 볼륨을 정숙함을 유지할 수 있는 수준으로 줄어듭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어, 소리가 조금 나오나 봐요. 소리가 뭐 차 안에서 살짝 쉴 수 있도록 이렇게 시트도 요 화면으로 이제 등받이 조절이라든지 쿠션 높이 이런 거, 쿠션 각도 이런 것까지 다 조율 되도록 되어 있는 시트 설정, 요건 설정해 놓은 위치나 포지션을 이렇게 설정대로 딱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요. 어, 매뉴얼, 여기 화면에서 바로 매뉴얼 볼 수 있습니다. 윌라 책 읽어주는 거. 예전에 저기 누구냐, 영화배우 이대 나온 여자죠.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예, 그분이 선전하던 책 읽어주는 어플이죠. 요것도 계정 연동해 가지고 이렇게 차 안에서 이제 장거리 운전이나 이럴 때 이제 지루함을 조금 달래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고, 어, 내비게이션 화면 옆에 캘린더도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조그 다이얼로 이렇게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하고 이렇게 엄청 편합니다. 이게 돌리는 게 검색하는 것도 편하고 음성으로. 그리고 여기 순정 하이패스 있고요. 사제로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룸미러 같은 경우에 테두리가 없죠. 여기 조금 더 고급스럽게. 요즘 티비나 이런 것도 요 유리 주변 베젤 부분이라 하죠. 요 휴대폰도 그죠? 요 베젤 부분이 사라지는 추세죠. 예. 그리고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요 버튼으로 이제 목적지 바로 검색할 수 있네요. 음성, 예, 음성 부분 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요 버튼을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몇 번째 장소를 선택할까요?
제가 검색은 안 했는데 자동으로 뭔가 눌 됐네요.
목적지를 말씀하세요.
지금 실내 라이트도 은은하게
검색된 결과가 없습니다.
은은하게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고급스럽습니다. 차는 뭐 나무랄 데 없죠. 뭐 엄청 인기가 많습니다. G 팔십 같은 경우에 차 가격도 상당히 좀 높은 편이죠. 신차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천만 원부터 시작하니까, 요거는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사천만 원대에서 형성이 됩니다. 뭐 마일리지라든지 사고 부분의 영향에 따라서 이제 선호 색상이라든지 들어가는 옵션들 이런 거에 따라서 가격이 형성이 되는데, 사천만 원 정도면 괜찮은 차이고요. 차는 상당히 깔끔합니다. 한번 연락 주시면은 차 시승도 가능하시고요. 다음 차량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